이 종북 주사파들, 이자들이 그 뿌리의 배후에 있다. 조국 사태가 그걸 아주 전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예. 음. 네.
물론 그 전에 뭐 전 사무총장도 그 짓하고 다 했지만, 이 이번에 사표 낸 자들이 그 특혜 채용을 한 시점이 조국이가 지 자식들 특혜 뭐 하고 무슨 저기 예 하고 해서 그 한참 시끄러웠던 그 정국 직후예요.
네. 음. 입시 부정. 네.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이 종북 주사파들의 도덕 불감증이라고 하는 건 뭐 더 말할 필요도 없지만 그 당시에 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았어요?
네.
집에 가면 자식한테 야 내가 조국이처럼 못해서 미안하다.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또 자식들이 아니 왜 아빠는 조국이처럼도 못해? 예? 아니, 농담이지만 저는 이 무슨 박찬진이나 이런 자들이 집에 가서 지 자식들한테 그런 소리 듣고 저 특혜 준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예. 뼈 있는 농담이죠? 뼈 있- 예. 아하. <laughs> 조국 사태를 보면서 야, 내가 그래도 어, 조국처럼 못하지만 더 확실한 <laughs> 부정 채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건가요?
아니 그렇지. 예? 내가 조민이보다는 나은데 어떻게 뭐 나는 뭐 팔국 공무원도 뭐, 뭐 안 되냐? 아, 이럴 수 있잖아요.
아하. 그렇겠네요.
그 이게 뭐냐면요.
네.
이 위에서부터 질서가 무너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게 뭐 이번에 그런 의혹을 받고 있는 그리고 정말 얌체 같이 도망간 저자들에 대한 사법적 추궁을 우리가 해야 되지만 그게 저것들로 끝나는 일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게 우리 사회를 이렇게 오염시킨 이 종북 주사파들, 예?
예. 음, 음,
이자들이 그 뿌리의 배후에 있다. 조국 사태가 그걸 아주 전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예.
예, 그런 말씀도 같이 드리고 싶어요.
음, 그렇군요. 예. 이른바 조국 사태와 지금 이 선관위 어, 부정 특혜 채용 의혹 이거하고 또 같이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니까 더 선명하게 잘 어, 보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예, 고개를 지금 끄덕끄덕 하고 계시는 거가 제가 눈에 선한데요. 자, 그렇다면 정말 에, 국가 오 대 기관장의 예, 주-, 국가 주요 행사할 때 항상 아, 이 단상에서 제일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선관위, 예, 뭐 독립적인 기관이라는 것은 헌법상 예, 우리가 인정을 할 수밖에 없지만 국민들에게 다시 신뢰를 회복하고 권위를 인정받으려면 가장 시급하게 어떤 거를 해야 될까요? 선관위의 재정립, 이것을 조금 대안을 한번, 예, 예,
아, 예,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하나는 전면적인 수사, 뭐 조사가 아니에요.
네,
전면적인 수사를 통해서 그게 열 명이든 백 명이든 다 잡아내서 사법 처리해야 됩니다.
음, 검찰 수사 말씀하시는 거죠? 예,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사법 처리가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음, 음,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자기들끼리 천막 쳐놓고 곳간에서 지그들끼리 다 갉아먹다가 들킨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 총대장이 사무총장이잖아요.
음, 음.
사무총장을 외부에서 넣어야 돼요.
아, 외부 충격. 네, 음,
예, 외부에서 넣어야 돼요. 그래서 선관위의 수십 년 커넥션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들어가야 돼요.
예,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것도.
그 다음에 세 번째, 선관위원장, 이게 그야말로 꼭두각시 허수아비 노릇하는 선관위원장은 안 됩니다.
네. 음. 그렇죠.
문재인이가 임명한, 그래서 지그들끼리 짬짬이하는 이런 선관위원장 노태악이 당장 사퇴시키고 제대로 된 비록 비상근이라도 국민적 신망이 있어서 감히 선관위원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는, 예, 그런 우리 자유파 진영의 훌륭한 법관들이 한둘입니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사람으로 선관위원장을 세워야 됩니다. 세 가지 조치가 있어야 비로소 선관위가 환골탈태할 수 있습니다.
예. 음. 네. 지금과 같이 대법관 중에서 말 잘 듣는, 그러니까 대법원장 김명수가 추천한, 예, 노태악 같은 사람의 선관위, 이런 그, 어, 기존의 관행 이런 것들은 타파가 돼야 되겠죠? 예. 여러분들께서 어, 상당히 지금 이번 선관위 채용 특혜에 대해서 저만큼 아마 답답하실 텐데요. 예, 또 한 가지, 예, 궁금한 사안이 있습니다. 바로 어제 용산 대통령실에서, 예, 아, 어젠다가 던져졌습니다. 물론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된 사안은 아니지만 중산층 재건에, 예, 역점을 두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어, 우리가 접했는데요. 예, 그 방향성 그리고 중산층 재건의 구체적인, 어, 실행 방안, 이게 또 그 박사님처럼, 어, 이렇게 정통한 분이 찾기가 어렵죠. 자, 중산층 재건에 대한 어젠다, 이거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될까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까지 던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대국민 메시지 중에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네. 예.
가장 중요한 메시지.
음흠.
그 이게 중산층이라고 하는 게 에, 우리 사회의 그 소득 수준으로도 이 중하에서 중상까지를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뭐 소득 수준으로 굳이 액수로 따지면 어, 월급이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에서 한 칠백, 천만 원 정도까지.
음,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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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천만 원 받아 연봉이 한 일억 이천, 삼천 되는 거니까.
음. 그렇죠. 네.
이건 뭐 진짜 초호화 부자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런 층을 이제 구성하는 게 중산층인데, 그 공산당들은 이 중산층이 하야, 상하향 분해될 거라고 그동안 주장을 해왔어요.
예. 음.
백 년 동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계속해서 중산층이 더더더더 가난해져서 노동자가 되고 극빈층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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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부자가 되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다.
음.
그래서 어, 사회가 상하향으로 분화가 되면서 어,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프롤레타리아트가 될 것이다.
음. 예.
이들이 혁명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어, 이 칼막스의 혁명론은 중산층이 두꺼워지면은 소용없는 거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예.
음. 음.
그래서 예, 그동안 이 자본주의가 처음에는 칼막스의 예상, 예언대로 되는 것처럼 가다가 어, 이거 이렇게 되면 진짜 칼막스처럼 돼서 우리가 혁명당할지도 몰라 생각하고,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해서 칼막스 얘기대로 다들 극빈층이 돼버리면 자기 노동력 재생산도 못하는 경우까지 떨어져요.
음. 음. 네. 아.
어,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영양이 부실해지고 아프면 병원에도 갈 돈도 없고, 그렇게 되면 노동력의 사용 연한이 너무 짧아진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런데다가 노동이라고 하는 특수한 상품은 나서 수십 년, 적어도 십몇 년을 키워야 비로소 노동력이 다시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그렇죠. 네네.
이제 그런 점을 감안해서 뭔가 어, 노동의 재생산을 사회적으로 보장하지 않으면 자본주의라는 경제 구조가 잘 작동 안 되겠다고 부르주아지들이 생각하게 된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적극적인 복지 정책을 취하게 된 거고, 그러면서 생산력은 계속 발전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상향되게 된 겁니다.
음.
그러면서 중산층이라고 하는 게 막스의 예언대로 없어진 게 아니라 더 많아졌어요.
음. 아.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사회구조로 보면 원래 막스가 생각한 것은 이런 피라미드거든요.
음. 그렇죠. 네.
꼭대기 하나 있고 쫙 해서 극빈층에 간 이런 피라미드인데, 실제로 움직인 자본주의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사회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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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이아몬드형.
다이아몬드요.
예.
가운데가 불룩한.
그 가운데 중산층이 불룩해진 거죠.
네. 음. 그렇죠. 네.
이게 가장 건강한 사회라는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이 가운데 중산층이 불룩해지면 혁명 세력은 이 피라미드 구조의 맨 밑바닥에 극빈층을 선동해서 혁명을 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예.
근데 다이아몬드형이 되면 선동할 극빈층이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맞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중산층을 두텁게 하는 것은 혁명 세력을 척결하는 데 제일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음. 아하.
예.
음.
그래서 중산층을 육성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자유파의 전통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보수 정치인 중에 대표적으로 비스마르크 같은 사람, 어, 의료보험 복지제도 제일 먼저 도입해서 중산층 육성했다니까요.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우리나라로 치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그걸 제일 정력적으로 한 겁니다.
음.
박정희 대통령의 정책은, 어, 경제정책은 사회적으로 표현하면 중산층 강화 정책이에요.
네.
네.
음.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뭐라고 겉으로 설명하든 소주성이라는 걸 통해서 하려고 했던 건 뭐냐면 중산층을 계속 하향 분해하는 거였어요.
음. 음. 그렇죠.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우리의 사회 구성이 어, 중산층이 조금 약화된 상태예요.
아.
이 종북 주사파들 때문에.
그렇죠. 오 년간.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 중산층을 다시 육성해야 되겠다.
음. 예.
이렇게 메시지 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복지 차원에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경제정책 차원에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본질적으로 공산당과의 이념투쟁을 하기 위한 우리 자유파 진영의 강력한 진지를 제대로 구축하겠다.
음. 음. 네.
이 얘기를 한 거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메시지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이고, 근데 재밌는 건 말이에요.
음. 예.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삼 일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이 얘기를 했는데, 그 이틀 전에 일본의 지 세븐 회의에서 왜 국빈 만찬 때 바이든 대통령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란히 앉아 있었잖아요.
음. 예. 아하. 그렇죠. 네.
거기서 바로 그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바로 그 얘기를.
음.
바이든 대통령이 중산층이 강화되고 확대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적극 공감했다는 거거든요.
아, 화두는 바이든이 던졌군요.
그렇죠.
네.
그럼 바이든이 왜 그랬냐?
음.
바이든의 평생 정치 철학이에요.
음.
그러니까 바이든의 별명이 어, Average Joe.
음. 에버리지. 음.
예, Average Joe.
평균. 네.
예, 보통 사람이란 뜻이에요.
네.
우리로 표현하면 또 어, middle class Joe, 중산층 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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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산층. 음.
실제로 어, 바이든의 주요한 지지 기반이 그쪽이고.
아하. 음.
그러니까 바이든이 실제로 대통령이 된 다음에 가장 정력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도 그 미들층, 중산층 강화거든요.
와.
그 이야기를 윤석열 대통령과 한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또한 어, 젊을 때부터 여러 처, 독서와 이런 걸 통해서 자유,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강력한 신념이 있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자유민주주의를 조금만 더 사회적으로 풀이하면, 그, 저, 부친이 사회 통계학자잖아요.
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연세대.
그러면 중산층론으로 바로 연결되는 거예요.
네. 음.
예.
음.
그래서 저는, 어, 바이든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수준 높은, 어, 담론, 대화를 그 지 세븐 만찬장에서 했다고 제가 느꼈어요.
아, 그렇군요. 음. 네. 네.
그리고 그것이 에, 모두의 발언으로 나왔기 때문에 에, 저는 에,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방향을 제대로 잡았다.
예. 음. 예.
그리고 이렇게 가야, 어, 종북 주사파들의 이른바 진지전, 이 진지전을 근원적으로, 어, 박살낼 수 있는 에, 강력한 진지가 구축된다.
음. 예. 음. 예.
중산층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자유민주주의의 진지입니다.
음. 음. 예.